신동진의 닥터밥상 한의사 신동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음식궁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식궁합 중에 여러분들 한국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음식이 있어요. 네, 바로 된장입니다. 된장, 여러분 된장국으로 드시거나 아니면 뭐 된장을 찍어서 뭔가를 드시거나 할 때 이거 없이 드신다? 그럼 된장 반만 드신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뭘까요? 한국인에게 꼭 필요한 된장, 이 된장과 궁합이 딱 맞는 식품은 바로 부추입니다. 된장과 부추, 부추와 된장. 된장국을 끓이는데 부추를 딱 넣고 이렇게 딱 보글보글보글 끓여서 드시면 딱 좋다는 건데요. 된장과 부추가 가진 성미 때문에 궁합이 딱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된장의 성미를 한번 볼까요? 된장은 찬성질을 가진 식품입니다. 찬성질을 가진 식품들, 내 몸에 찬성질이 들어가게 되면 소화기에는 약간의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소화기가 약하신 분들, 그리고 손발이 많이 냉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된장 조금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방법이 바로 부추를 곁들여서 드시는 방법입니다. 된장국 끓이실 때 부추를 넉넉히 넣고 같이 끓이셔도 좋고요. 그렇게 끓이는 음식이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건 저는 추어탕입니다. 추어탕 끓일 때 그 된장 베이스 아닙니까? 그거 끓일 때 부추 많이 넣어서 드시잖아요. 부추! 부추의 다른 이름들 아시나요? 한자어로는 이런 이름들이, 재밌는 이름들이 붙어 있습니다. 파옥초, 부술 파자에 집옥자, 풀초자죠. 집을 부수는 풀. 그리고 파벽초, 벽을 부수는 풀. 기양초, 일으킬 기자에 양기양자예요. 양기를 일으키는 초. 이런 재미난 이름들이 붙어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이 부추는 매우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추를 많이 먹으면 사람이 양기가 너무 많아져서 게으르고 딴 쪽에만 신경을 쓴다라고 해서, 그 딴 쪽은 상상하시는 그거, 그쪽에만 신경을 쓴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 바로 기양초, 파벽초, 파옥초 그렇거든요. 이 부추가 가지고 있는 이 따뜻한 기운, 그리고 된장이 가지고 있는 찬 기운, 이렇게 둘이 만나면 이 서로의 기운이 중화되면서 오래 먹어도 탈나지 않는 그런 중성식품이 될 수가 있거든요. 한의학적인 기미론에 의한 중성입니다. 그래서 부추 많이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근데 부추 많이 먹으면 딴 생각만 난다는데 된장하고 같이 드시면 됩니다. 된장 많이 드시고 싶다. 된장 많이 먹으면 속이 조금 냉해질 수 있다는데 부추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된장을 먹건 부추를 먹건 된장 부추는 함께 드시면 딱 좋은 궁합의 식품입니다. 부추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부추는 칼륨 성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A와 비타민 C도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릴, 황화 아릴이라는 성분, 알리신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 성분인데요. 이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마늘에도 있고 달래에도 있고 양파에도 있고 하는 성분들인데, 우리 간에도 해독하는 중요한 성분이지만 비타민 B를 흡수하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 바로 이 황화 아릴, 부추에도 있고 마늘에도 있는 이 성분입니다. 여러분, 고기 드실 때 마늘이랑 같이 드시는 이유? 비타민 B를 훨씬 더 많이 섭취하기 위함입니다. 마찬가지로 밭에서 나는 소고기를 드실 때 이 황화 아릴이 안 필요할까요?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단백질 음식들을 드실 때는 마늘을 드시거나 부추를 드시거나 아니면 뭐 달래를 드시거나 파를 드시거나 양파를 드시거나 이러한 것들은 꼭 같이 곁들여서 드셔야 혹시라도 내 몸에서 다 흡수하지 못할 그 비타민 B들을, 비타민 B가 많아야 근육이 잘 생깁니다. 비타민 B를 충분히 남김없이 흡수하기 위한 방법이구나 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칼륨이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된장국 좋은데 우리나라 식생활 중에 어떤 사람들은 국 문화를 위장 건강에 좋지 않은 것으로 꼽는 분들이 많죠. 나트륨이 많아서. 된장 자체도 이렇게 찍어보면 짜지 않습니까? 부추에 들어있는 칼륨이 그 나트륨 독을 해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 둘의 궁합은 찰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비타민 A와 C 말씀드렸는데요. 된장 그렇게 좋지만 비타민 A와 C가 부족합니다. 그 부족한 비타민 A와 C도 부추가 보충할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방면에서 부추와 된장은 참으로 찰떡궁합입니다. 여러분, 이 부추, 이렇게 좋은 부추 드실 때 어떻게 드세요? 예, 이렇게 무쳐서 드시는 분들 훨씬 많지 않습니까? 부추 무침이잖아요. 이 부추 무침을 하실 때도 고춧가루 무침으로, 고춧가루 베이스로 무치지 마시고 된장에 묻혀서 한번 드셔보세요. 그게 훨씬 더 건강하게 부추 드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부추 드실 때 건강하게 된장, 된장 드실 때 건강하게 부추 곁들여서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